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. 매우 사랑하였답니다.
안녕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
작은 산 넘어 칼빵, 작은 계곡 건너 칼빵, 작은 나무 타고 칼빵, 내 작은 친구 작은 산 웃음을 함께 해봅시다.
암표를 갈빵, 간만에 넘어서 갈빵, 어쩌고 저쩌고 갈빵. 내 돌려줘, 내 티켓팅, 내 티켓 돌려줘, 새끼야. 라고 할 뻔.
작은 하마는
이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
뭐야?
진짜 중요한 공지, 정말 중요한 거라서 꼭 들어주세요.
사이온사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. 리코야, 오늘은 보고 싶었어. 리코야, 안아줘.
이게 단순한 게 아니라요. 제가 어제 티켓팅을 하셨잖아요.
뭐야? 이게 해맑은 얀데레 찐건지라는 건가?
물론 안 되신 치코들도 있고 안 된 파스텔들도 있고 그리고 뭐 된 치코들 파스텔들이 있겠지만은 그거를 떠나서 이제 아주 나쁜 친구들이 있어요.
크크크. 2개월 안표 죽어. 뭐야?
여러분들이 이제 암표 때문에 기회가 날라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뭐 그거는 이제 그 사람들이 나쁜 거라서 여러분들이 잘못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벌어진 일인 거는 어쩔 수 없어요.
16.
근데 그거에 대한 대처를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. 암표를 아무리 구해봤자 구매자 본인의 신분증이 없으면 티켓을 주지 않아요. 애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본인의 신분증과 맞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어차피 못 들어가요. 그래서 암표를 팔아봤자 도움이 안 됩니다. 못 들어가요. 절대 안 돼요. 절대 사지 마세요. 안 돼요. 아무것도 안 돼요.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배송으로 와도 현장에서 무조건 확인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암표는 의미가 없을 겁니다. 이거는 우리가 그거 어렵지.
뭐야?
안 할게요. 이게 아니라 어떻게든 잡을 거예요.
응애새 20일 날 다시 try하고 실패하면 또 안 함 울면서.
절대 안 돼요. 만약에 암표 어떻게 어떻게 해서 구매를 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. 그럼 암표 구매한 친구들 안 볼 거야. 내가 너네랑 안 놀 거야. 나는 싫어. 너네가 아무리 좋아도 양심이란 건 있어야지. 나 양심 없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. 그래서 나 너네랑 안 놀 거야. 안 놀고 너네 쳐다보 안 볼 거고, 그리고 너네 어느 순간 밴되어 있을 거야. 그러니까 꼭 조심해 주세요. 암표는 절대 안 됩니다, 여러분.